네, 프로스트의 보조무기에 미라와 자칼이 사용하는 보조무기 shotgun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뭐 보조무기로 shotgun 하나 추가된 게 뭐 그렇게 대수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프로스트에게 shotgun을 준다는 건 상당히 큰 이점으로 작용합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방패를 깔아서 그 뒤에 프로스트 덫을 깔아놓거나 아니면 창틀에다가 프로스트 덫을 설치해 놓곤 했죠. 하지만 이것은 너무 뻔했어요. 상대도 프로스트가 있다는 걸 알면 방패 뒤에 딱 봐도 프로스트 trap이 있네 하면서 쏘면서 넘거나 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프로스트에게 shotgun이 주어진다면 프로스트 혼자서 이런 trap을 만들 수도 있다는 거죠. 이제 상대는 여기에 방패가 깔려있기 때문에 일부러 넘진 않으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이쪽으로 한번 넘어볼까 했는데 여기에도 프로스트 trap이 있는 경우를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굳이 클럽하우스 지금 이곳을 예로 들자면 이곳에 로테이션 hole을 뚫는다 치면은 옛날에는 앉아서 넘어갈 수 있게 했지만 일부러 프로스트가 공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뛰어넘을 수밖에 없도록. 그러면 여기에 덫을 깔아놓는다거나 해서 차고로 진입을 하는 적을 노릴 수도 있겠죠. 이렇게는 잘 안 보이니까 넘다가 걸린다거나 이걸 혼자서 프로스트가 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큰 변화입니다. 자, 에이스 셀마의 전개 횟수가 한 번 줄어들었습니다. 이전에는 설치를 하면 한 번, 두 번, 세 번 내려가서 세 칸을 뚫었는데요. 이제는 한 칸 터지고 터지고 끝입니다. 그 말은 이제는 무조건 뛰어넘어 가거나 마치 슬래지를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약간 아래쪽으로 연다면 서서 지나가진 못하지만 앉아서 지나갈 수 있는 구멍을 만들 수 있죠. 굳이 서마이트를 사용해야 할 이유가 생겼다는 거죠. 아무래도 상대가 순식간에 달려 들어올 수 있는 구멍과 넘거나 앉아서 들어와야 되는 구멍의 위협성은 다를 수밖에 없으니까요.
네, 그리고 오릭스와 멜루시가 서로 총을 바꿨습니다. 지금 보시면 오릭스인데요. T5 SMG, 원래 리전총인데 멜루시가 사용을 했죠. 근데 1.5배율을 부착할 수 있게 주어졌고요. 그리고 멜루시에게는 똑같이 예전 오릭스의 MP5, 각진 손잡이가 달린 MP5가 주어졌습니다. 멜루시의 성능이 너무 좋은 것을 견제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릭스 같은 경우는 뛰어난 로밍 능력에 그렇지 못한 총기 성능으로 인해서 총격전에서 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T5 SMG를 줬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네, DP27에 달려있는 기본 조준경입니다. 상당히 시야는 좋아요. 상당히 시야는 좋습니다. 어우, 장전 모션 터프하고요. 조준 속도가 상당히 느립니다. 기관총 판정을 받아서 더 느린 것 같고요. 조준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적을 교전하기 전에 미리 조준을 하고 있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조준경은 상당히 깨끗해요. 조준 시야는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슨 그림 그리듯이 벽을 너무 편하게 뚫습니다. 진짜 그림 그리는 것 같아요. 야, 이거 공사용으로 써도 충분히 손색이 없고요. 오히려 예전보다 공사하기가 더 쉬워진 느낌입니다. 장전 속도도 빠르고, 지금 보시면 안에 있는 골조, 나무 기둥까지 다 없애기 때문에 충분히 예전보다 공사하기는 훨씬 좋아졌다고 볼 수 있고요. 조준 속도 느리지만 장전 속도는 빠르고 장탄수 넉넉하고요. 연사 속도 빠르고요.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이거 잘하면은 spawn kill도 가능하겠어요. 자, 부상을 당했을 시 조피아처럼 이렇게 회생할 수가 있습니다.
체력 5로 회생을 하게 되는데요. 네, 슈미카 발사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가 실제로 찾아보니까 쿨라코프 발사기라고 실제로 2차 세계대전 때 실험용으로 사용을 한 유탄 발사기라고 하네요. 지금 보시면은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게 모신나강이라는 총입니다. 타르코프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총인데요. 이 모신나강이라는 총을 앞부분을 잘라서 유탄통을 붙인 거래요. 유탄통을 붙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장전을 할 때 모신나강을 장전합니다. 모신나강에 총알을 넣는데요. 이 총알을 앞에 탄두가 없는 빈 탄을 넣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화약을 터뜨려서 그 압력으로 유탄을 발사를 한다고 하는데요. 실제로도 5발이었대요. 근데 지금 보면은 구현은 안 해놓은 건지 유탄 자체를 넣는 모션은 없는 것 같고요. 근데 지금 보면 장전을 할 때 유탄 동그란 부분이 열리긴 하거든요. 여기에 원래 유탄을 넣고 하는 건데 이렇게 구현을 해놓은 건지, 아무튼 모신나강을 장전하는 모션으로 해놨다. 그리고 실제로도 있었는데 너무 효율적이지가 못해서 개발이 중지된 그런 사례라고 합니다. 여기에 발사를 하면 앞쪽에 이렇게 퍼지고요. 이런 식으로 이 안에 숨은 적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튕겨나기 때문에. 네, 뭐 trapdoor를 연다거나 뭐 벽이 부서지거나 하는 그런 효과는, 폭발 효과는 전혀 없는 것으로.
Op 4 has visual on the hostage. Hostage secure. Get them safe. Enemies left. Hostiles eliminated.
By enemy fire. Hostage revived by operators. Hostiles took down the hostage. 3 hostiles remaining. Op 4 has a on the hostage. Hostiles neutralized. Hostage revived. Keep them safe. Hostiles regrouping. Secure the hostage. Left.
Get these pricks! Don't worry!
The threat has been eliminated. Regrouping. Secure the area.